네, 저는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서 20년 넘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살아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정복숭아의 어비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체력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다양한 활동을 할 때는 시간관리만큼 중요한 게 바로 체력관리입니다. 제 얘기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오늘은 제가 제일 못하는 체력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는 저만의 방식이 있습니다. 절대 누구나 저의 방식이 통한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최소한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구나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쪼개서 할 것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합니다. 시간 쪼개서 할 것이 없는 것은 저에게는 굉장한 불안감을 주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할 것이 많은데 어떻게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까요? 저는 회사 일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구분을 합니다. 회사원은 마치 고등학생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회사를 가는 이유는 고등학생이 그냥 학교를 가야 하는 그런 이유죠. 네, 그냥 가는 곳이에요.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래도 그냥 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가는 거죠. 고등학교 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봐요. 수업이 끝나고서 야자 시간이 끝나고 독서실을 가거나 아니면은 집에 가는 그 사이의 틈이 있죠. 그리고 독서실 다녀와서 잠을 자기 전까지 해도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이 얼마나 아깝고 뭘 해도 즐거운 그런 시간이죠. 네, 바로 그거예요. 이 시간만큼은 너무 소중하고 뭘 해도 힘들지 않는 그런 시간인 거잖아요. 성인이 된 지금은 회사를 퇴근하고 나서 바로 이 시간이 오는 거죠. 물론 성인이 되었다고 해서 퇴근의 모든 시간이 나만의 꿀 같은 시간이 그런 건 아니죠. 이유는 친구를 만나야 하기도 하고 여친이나 남친 같은 사람을 만나서 이제 사랑도 나눠야 되고, 나이가 더 들면은 결혼도 하고 아이도 키우면은 이런 꿀 같은 시간은 점점 줄어들죠. 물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물론 꿀 같을 수 있겠지만은, 제가 어떤 얘기하는 거 아시겠죠? 야자 끝나고 나서 그 독서실 갈 때 그 독서실에 있는 시간, 즉 지금으로 따지면은 회사에서 퇴근을 하고 육아 퇴근, 육퇴까지 하고 나면은 보통 밤 10시에서 12시 정도가 될 겁니다. 그때부터가 바로 나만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이 시간만큼은 정말 뭘 해도 힘들지 않거든요. 하지만 사람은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체력이 남아나지 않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이런 패턴, 혹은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그것 중에서 저는 중요한 게 바로 회사입니다. 아까 제가 회사가 뭐라고 했죠? 고등학교입니다. 네, 그냥 가는 곳이에요. 그냥 가야 함으로 몇 시에 자든 무조건 일어나야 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9시까지 출근이라면은 7시든 8시든 일어나야겠죠. 그렇습니다. 데드라인이 항상 정해져 있으면은 우린 뭐든지 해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한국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기에 새벽 6시에 자도 우리는 아침 7시에 일어나야 되는 이런 숙명 속에서 살고 있기에, 이거를 오히려 저는 이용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잠을 조금밖에 잘 수 없는 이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되면 뭐 체력이 더 힘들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더 많이 할 수 있죠. 네, 이제 뭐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밤 12시부터 저희의 시간이 시작되고 책을 쓰던지 정보를 모으던지 그림을 그리던 매일매일 끌리는 것을 하는 거예요. 사람은 반복적으로 하나만 하면은 지겨워집니다. 회사를 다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잖아요. 네, 자신만의 시간까지 의무적으로 매일 반복적으로 이렇게 또 지겨워지면은 모든 게 다 싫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그다음에 하고 싶은 것들을 매일매일 그날그날 끌리는 것들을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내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냥 쉬면 됩니다. 절대 부담감 없이 원하는 만큼 쉬고 원하는 만큼 놀면 됩니다. 단 다음날 출근해야 되니까 하루에 1시간만 자든 2시간만 자든 스스로 결정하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진짜 하루에 한두 시간 자면은 사람은 죽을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이동 시간에 잠을 잡니다. 쪽잠을 잔다고 하죠. 보통 택시를 많이 타고 다니는데 택시만 타면은 바로 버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부족한 잠을 보충하면서 체력 관리를 해야 할지, 시간 관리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뭐 운동을 해도 좋겠지만은 개인적으로 저는 운동할 시간이 아까워서 이 시간에 유튜브를 찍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잠자는 시간만큼 아까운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너무 많이 있잖아요. 당장 자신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자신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는 여러분들은 무엇을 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어비였습니다. 바이!